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도 이제 정자가 없어서 어, 병원에 갔더니 이제 남자분이 음, 정자가 없어서 자녀를 갖는 것이 이제 불가능하다고 판정을 받은 그런 사주에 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명리상으로 볼 때는 명리상으로, 그러니까 명, 예, 명리상으로 볼 때는 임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신장방광을 의미해요. 그래서 신장 방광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에, 어, 그 다음에 자궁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 남자분 사주에 임수가 신장 방광을 의미하고 여자는 이제 자궁을 의미하는데, 신장 방광이 임수 기운이 너무 좀 약해서, 그러니까 불이 좀 많아서 어, 임수가 제 기능을 이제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 어, 신장 방광 자궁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뭐 이게 이제 신장에 관한 질병, 방광에 관한 질병, 자궁에 관한 질병으로 이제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정력이 부족하다든지 성기능이 성불구가 온다든지, 그다음에 정자가 없어진다든지, 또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임신이 잘 안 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남편분과 이제 관계를 갖는 것을 이제 싫어한다든지 이런 의미를 이제 갖게 됩니다. 그래서 뭐 임수 자체가 뭐 약하다고 하더라도 뭐 대운 자체에서 뭐 금수대운 흘러간다든지, 어 밑에 이제 뭐 지지에 임수가 있어서 어 이제 신금 금요행이 있어서 금생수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뭐 그렇지 않겠습니다만은, 임수나 아, 임수 자체가 화기운이 많아서 또 토도 있어서 그걸 받고 있는 경우에는 이런 어떤 질병적 요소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기문둔갑으로는 이제 어떻게 나타나느냐? 음, 기문둔갑으로는 자, 감궁에 일육수가 있고 오십 도 극을 받는 경우에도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요 일육 손궁에 나와 있는 요게 감궁이게 되거든요. 근데 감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신장, 방광, 뭐 이제 자궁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토 기운으로서 이렇게 극을 해주게 되면은 음, 감궁 자체가 신장, 방광, 자궁을 의미하는데 요 부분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어, 오십 토 여기 수가, 음, 오, 수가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동초에 있으면서, 동초에 있으면서 여기 이제 일육수가 이제 비동초에 있어요. 그래서 어, 화이생을 받을 수가 좀 없거든요. 그런데 일과 육수가 동초에 있으면서 이 화, 저기 이제 금생수를 이제 받고 있을 때, 어, 그럴 때는 이제 어, 설사 토극수를 받는다 하더라도 어, 성기능 자개 성불능까지는 가지 않는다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사주를 보게 되면은, 이 명관을 보게 되면은 일육수가 감궁에, 감궁에 있는데 이제 비동처에 있는 거고, 토극수를 이제 받게 되고, 예, 본인을 생해주는 이제 기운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토가 이제 토극수 계속 토극수 하게, 하게 되니까 그 이제 감궁에 이제 문제가 아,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요도, 요도결석이 좀 발생한다든지, 대부분 이제 뭐 어, 요로결석이라든지 신장 방광 이런 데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여자는 자궁 이상이 생기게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이제 성불능이라든지 뭐 발기부전이라든지 뭐 이제 조루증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력 부족으로 연결된다든지, 뭐 심한 경우에는 이제 정자가 아, 생성되지 거의 없어서 어 이제 자녀를 이제 낳지 못하게 되는 이제 그런 현상으로도 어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사주는 이제 뭐 손궁에 이렇게 뭐 생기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지궁, 음, 시궁의 상문, 귀원, 그 다음에 이제 시간궁이죠. 어, 시간궁에 생기가 있어서 전혀 임신이 이제 불가능한 에, 사주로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음, 육수가, 일육수라고 하는 것이 감궁에 있고 이것이 토극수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신장부를 이렇게 자극하게 되면은 뭐 요로결석이라든지 뭐 신장 방광 자궁의 이상이 생긴다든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정자가 없는 쪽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자녀를 낳지 못하게 되는 그런 사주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런 경우 이제 감궁에 뭐 일육수가 있으면서 오십 토에 이제 극을 받는 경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일육수가 이렇게 이제 진사궁에, 예, 여기는 지금 아닙니다만은 일육수가 뭐 진사궁에 이렇게 있으면서 어, 뭐 수토 상전으로 이제 이렇게 토왕이 되면은 뭐 신장 방광 요로결석, 성적 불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반수, 예, 천반수에 오십 토가 앉아서 이 토극수를 하게 됐을 때도 신장질환 이런 문제. 어, 그 다음에 이제 일육수가 이제 이게 목바닥에 있을 때, 그 이제 인, 어, 축인궁과 묘궁에 있을 때, 이럴 때도, 어, 본인을 도와주는 이 금기운이 이렇게 없는 경우에는, 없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목궁에 수생목을 해서 설기를 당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문제가 이렇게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락 가끔 보면은 어, 이렇게 뭐 변태 이제 성욕자라든지 뭐 이게 이제 중성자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어, 예를 들어서 음, 뭐, 어, 어, 우리가 보면은 이제 어, 어, 뭐 여성이 남자 역할을 한다든지 또 남자가 여성의 역할을 하는 이런 이제 에, 경우들이 있거든요. 뭐 이런 경우도 대부분 이제 일육수의 어떤 일육수의 어떤 문제가 있는 경우에 문제가 있는 게 그런 어떤 요소로 나타날 소지가 상당히 이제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사주는 자, 일육수가 이제 감궁에 있고 천반수 오십 터로부터 이렇게 극을 받는 경우에, 극을 받는 경우에 에, 요로결석 이런 것이 이제 발생, 요로결석 이런 것이 발생하는데 신장방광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뭐 이것이 이제 일육수 자체가 동초에 있으면서 어, 금이 이제 이렇게 뭐 상생을 이제 받게 되는 경우에, 금이 상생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뭐 예외적으로 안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주는 이제 일육수가 감궁에서 비동초에 있으면서 그대로 토극수를 이렇게 받게 되니까, 어, 받게 되니까 또 진극을 이렇게, 예, 받게 됨으로써, 어, 정자가 이제 부족해서, 어, 기본적으로, 어, 어, 자녀를 낳지 못하게 되는 그런 쪽으로 연결된, 어, 사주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좀 이제 가운데서요. 여러분들 가운데서, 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뭐 작명, 그 다음에 개명, 사주, 어, 궁합, 택일은 남은작명철학원 홈페이지 게시판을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전화번호, 상호, 집주소, 사물주소, 가게, 공장주소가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 어, 전화 한번 해보시고요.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액수가 궁금하신 분들 전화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